안녕하세요. 책골라조의 조쌤입니다. 여러분, 인터넷에 강원국을 한번 검색해 보시겠어요? 무엇이 뜨나요? 당연히 베스트셀러 대통령의 글쓰기를 쓰신 강원국 작가님이 뜨시죠. 그런데 저자에 의하면 예전에는 강원국제 박람회만 뜨던 시절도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할 책 강원국의 글쓰기입니다. 이 책에서 작가님은 약 삼십 년 동안 글쓰기 인생에서 깨달은 노하우와 지혜를 압축해 놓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글쓰기 관련 책을 몇 권 읽었는데요. 어, 국내 서적 중에는 유시민의 글쓰기 특강이랑 이 책이 강추입니다. 곁에 두고 여러 번 읽어도 손색이 없는 글쓰기 참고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작가님이 이 책에서 본인의 약점들을 이렇게 솔직하게 적어놓으셔서 약력이 보통 사람과 비슷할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서울대 출신 엘리트에 훈장까지 받으신 엄청난 분이시더라고요. 그만큼 본인을 겸손하게 표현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책의 좋은 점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책의 좋은 점 네 가지입니다. 일 번, 엄청난 동기부여가 됩니다. 이 책을 다 읽고도 글 쓰고 싶은 마음이 안 드시는 분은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치료가 필요합니다. 이 번, 간결합니다. 작가님은 형용사나 부사보다는 동사 위주로 글을 씁니다. 그래서 간결하고 힘이 있어요. 어떤 복잡한 문학 이론이 아니라 실제적인 글쓰기 노하우를 알고 싶으신 분은 이 책이 강추입니다. 셋째로 깔끔합니다. 작가님은 첫째, 둘째, 셋째 이런 서술 방식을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저도 이런 방식을 좋아하는데요. 정리가 깔끔해서 기억하기가 아주 좋아요. 넷째, 재밌습니다. 작가님의 재밌는 경험이나 유머가 담겨 있어요. 딱딱하고 몰입이 잘 안 되는 글쓰기 책들도 많은데 이 책은 재밌습니다. 그 이유는 작가님의 공감 능력 때문인 것 같습니다. 서민들부터 대통령까지 작가님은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다 보니 이렇게 공감 능력이 뛰어나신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뭐 좋은 점이 한 서른다섯 가지 정도 더 있는데 제가 시간상 생략하겠습니다. 아쉬운 점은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일반적인 글쓰기 책과 겹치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책들을 많이 읽으신 분들은 이 책을 발췌독하시거나 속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의 구성은 총 다섯 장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글쓰기의 시작부터 마무리 퇴고까지 글 쓰는 흐름대로 조언들과 노하우가 담겨 있습니다. 이 책에서 배울 점이 참 많은데요. 저는 세 가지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글쓰기가 어려운 이유, 이 번은 어휘력을 키우는 방법, 삼 번은 마무리 퇴고를 잘하는 방법. 자, 그러면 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자가 글쓰기가 어려운 이유로 꼽은 것 중 하나가 욕심이었습니다. 아주 공감이 되죠. 명문장을 쓰고 싶다는 욕심, 더 아는 체 하고 싶은 욕심, 잘 보이고 싶은 욕심, 여러 가지를 다 잘하고 싶은 욕심, 이런 다양한 욕심 때문에 우리가 글쓰기를 제대로 못하는 것이죠. 단순하고 간결하게 쓰기 위해 저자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글은 한정식이 아니라 일품 요리로 써야 한다. 백화점이 아니라 전문점이 되어야 한다. 주제 혹은 논지와 관련 없는 내용은 가차없이 버린다. 그러면 단순해진다. 네, 이 좋은 창작은 추가가 아니라 삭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저자는 욕심을 다스리는 마음가짐에 대해서 이렇게 조언합니다. 이번이 마지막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나중에 고치면 된다라고 생각한다. 남겨둬야 다음 것이 있다고 생각한다. 맞습니다. 우리가 한 번에 명문을 쓰려는 욕심을 버리고 하루에 조금씩 조금씩 시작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어휘력입니다. 저자는 이천칠 년도 제이 차 남북정상회담 때 있었던 일화를 설명하는데요. 그때는 인터넷 접속이 어려워서 연설문을 쓰는 것이 힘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자는 이 말하다라는 단어를 여러 가지 표현으로 미리 작성해 두어서 연설문을 잘 쓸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 대화를 나누었다, 이야기했다, 언급했다, 표명했다 등등 말이죠. 글을 잘 쓰려면 어휘력이 정말 중요하죠. 제가 어휘력 테스트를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오 초 동안, 오 초 동안 발전이라는 단어의 유의어를 모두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 초 동안 한번 쭉 이야기해 보세요. 몇 개나 생각하셨나요? 여기 보시면 저자가 제시한 단어들입니다. 상당하죠? 발전의 유의어가 이렇게 많았나요? 우리가 어휘력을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자는 여섯 가지의 조언을 합니다. 일 번, 각성이 우선이다. 그렇죠. 나의 어휘력이 부족하다라는 각성이 제일 중요하겠죠. 이 번, 단어의 유념에서 독서한다. 독서할 때 내용도 중요하지만 조-, 중요한 어휘들을 생각하면서 독서하면 좋겠죠. 삼 번, 국어사전을 가까이 한다. 그렇죠. 요즘에는 인터넷 사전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인터넷 사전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사 번, 자신만의 단어장을 만든다. 네, 저도 저만의 단어장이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각자 좋은 어휘들을 모으는 단어장이 있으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단어의 어원에 관심을 가진다. 을씨년스럽다, 터무니, 너스레, 야단법석 이런 단어들은 재미있는 어원에 대한 일화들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런 어원들을 많이 알수록 어휘력도 좋아지겠죠. 여섯째, 키워드 중심으로 글을 쓴다. 네, 우리가 그냥 시간의 흐름대로 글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키워드 몇 개를 정해서 글 쓰는 연습을 해보면 어휘력이 향상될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조언, 마무리 퇴고에 대한 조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글쓰기는 퇴고에서 완성되는 것이죠. 저자는 퇴고의 중요성을 여러 번 강조합니다. 여러분은 글을 쓸 때 몇 번 정도 퇴고하시나요?
저자가 했던 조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고수인지 하수에 가까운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고수는 컴퓨터 모니터에서 보고 출력해서 종이로도 보고 소리내 읽어도 본다. 하수는 모니터로만 본다. 손, 눈, 입, 귀를 사용하는 고수와 눈만 쓰는 하수는 결과에서 차이가 크다. 고수는 짧게 여러 번 본다. 언뜻 보면 더 잘 보인다. 힘도 들이지 않는다. 하수는 길게 한번 본다. 네, 저도 퇴고의 고수가 되고 싶네요. 저도 몇 년 전에 쓴 그런 에세이들이 있는데 지금까지도 꺼내서 읽을 때마다 수정하고 퇴고할 것이 생기더라고요. 정말이지 글을 잘 쓰려면 끊임없이 보고 고치고 이것을 반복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책에는 퇴고 체크리스트가 있는데 무려 스무 가지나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책 나눠줄 시간입니다. 오늘 글쓰기 팁을 들으시면서 유익했던 것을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직장에서 뿐만 아니라 에스엔에스에서도 글을 잘 쓰면 참 좋은 점이 많습니다. 글쓰기 습관을 잘 발전시켜 작가의 꿈을 이루신 분들도 많죠. 오늘부터 몇 줄이라도 꾸준히 써보는 노력을 하면 좋겠습니다. 강원국의 글쓰기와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새로운 책을 또 소개해드릴 텐데요. 요즘 코로나십구로 참 많은 사망자가 있었죠. 사람이 떠나면 그 자리에는 유품이 남게 되죠. 다음 시간에는 그 유품을 다룬 이야기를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